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.
십이월 이십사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시 지역 거점 항공사 문제 컨트롤타워 역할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내란 수사 빨리 응하는 게 국익.
십이월 이십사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장관 다섯 명 탄핵하면 법 자동 발효 거야. 역풍 두렵지 않나. 두 번째 제목은 이십육, 삼십일일 국회 본회의 개최. 반도체 예금자법 꼭 처리해야.
십이월 이십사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소상공인의 손 내민 은행권, 지속 가능한 지원책도 필요. 두 번째 제목은 전농민노총 트랙터 불법 시위, 법에 따라 엄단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장경태의 허점투성이, 김건희 성형외과 방문, 주장.
십이월 이십삼일 헤럴드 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년 수출 온통 빨간불. 언제까지 정쟁만 할 건가? 두 번째 제목은 금융자산 종합소득세에 투영된 자산 양극화. 세 번째 제목은 트럼프 만나고 편지 보내고 기업 고군분투 보고만 있을 텐가.
십이월 이십삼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선관위의 황당한 현수막 편향 진상 밝히고 문책하라. 두 번째 제목은 환율 수출 복합위기, 여야정 경제협의체 신속 가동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 대행 탄핵까지 겁박하느냐, 국가 불안 부추기나.
십이월 이십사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탄핵 심판 서류 윤회 송달 간주. 부끄럽지 않은 처신 보이길. 두 번째 제목은 야는 한대행 탄핵이 불러올 후폭풍 어떻게 책임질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구조조정 때 놓친 석유화학. 다른 산업은 괜찮나.
십이월 이십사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천이십오년 경제 수출 성장률 일 퍼센트대 위기, 비상대응 서두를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탄핵 정국이라도 불법 트랙터 도심 시위까지 벌여서야. 세 번째 제목은 헌재 서류 송달 간주 발표, 윤 탄핵 심판 절차 성실히 임하라.
십이월 이십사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 참모 한 스스로 책임져야. 안보 틈새 업계 대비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상법 개정된 기업 혼란 가중 산업계 호소 외면 말라. 세 번째 제목은 윤 탄핵 심판, 지연 전술 차단하고 법에 따라 정상적 진행해야.
십이월 이십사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강개발 해상풍력 발전, 폭탄 세일, 조롱 왜 나왔을까? 두 번째 제목은 걸핏하면 탄핵, 민주, 한대행마저 흔드는 속셈 뭔가.
십이월 이십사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란 사과 않고 가짜뉴스 큰소리, 막가는 국민의힘. 두 번째 제목은 피의자 윤석열, 이십오일에도 조사 거부하면 체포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내란 이어 외환까지 시도했나, 북풍 의혹도 규명해야.
십이월 이십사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개인회생 신청 역대 최다, 대책 서둘러야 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동해안 고속철도 시대, 관광과 투자 이끌 기회로.
십이월 이십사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벼랑 끝 석유화학, 구조조정 골든타임 놓치면 재앙. 두 번째 제목은 미국 방차관의 주한미군 인질론자. 한 입장 적극 반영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기로에선 계엄국난과 탄핵 정국. 한 여야 정치력 발휘할 때.
십이월 이십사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야 무차별 한대행 겁박, 나라 벼랑 끝에 내모는가.
두 번째 제목은 자율 위주 석화 개편안 발표, 위기 대응의 역부족.
십이월 이십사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탄핵 정국이라고 불법이 용인되어선 안 돼. 두 번째 제목은 탄핵 소추 반대한 국민의힘, 사과와 변화도 거부 중. 세 번째 제목은 편파성 논란 자초한 선관위, 뒷감당할 수 있겠나.
십이월 이십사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파나마 운하 운영권까지 돌려달라는 트럼프 억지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, 반도체, 주 오십이 시간제 예외가 그렇게 어렵나. 세 번째 제목은 위기의 석유화학 건설업, 속도감 있게 지원해야.
십이월 이십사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국방 정책차관의 핵우산 회의론자, 한국 대책 있나. 두 번째 제목은 충격적인 엔엘엘 북 공격 유도 메모, 철저히 진상 밝혀야.
십이월 이십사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은 탄핵 심판에 성실히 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계엄 후유증으로 얼어붙은 소비, 대책 마련 시급하다. 세 번째 제목은 사적 모임 중심으로 일으킨 계엄, 군 지휘체계 다잡아야.
십이월 이십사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사도 재판도 무응답 윤, 헌재는 심판 머뭇댈 이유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고환율 고착화의 경제 비명, 여야정 긴급 대책 마련해야. 세 번째 제목은 한 발씩 다가오고 있는 트럼프의 동맹국 방위비 압박.
십이월 이십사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노상원 수첩서 나온 엔엘엘 북 공격 유도, 외환죄도 밝혀야. 두 번째 제목은 국책연구원 입틀막한다고 소득 격차 국가 책임 없어지나. 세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에 묻는다. 대한민국인가 윤석열인가.
십이월 이십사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금융불안의 유동성 확대 서민물가 집값관리 강화하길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안된다 현수막 금지 번복. 이래서야 선관위 믿겠나. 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고차한 버티기 끝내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